프로젝트 첫 번째고요. 오늘은 이제 프로젝트 두 번째로 설명을 좀 드려야죠. 지난 대선이 끝난 직후에 인터넷상에서 가장 많이 떠돌았던 영상 중에 하나예요. 어, 일단 그걸, 이걸 먼저 하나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Uh, How do you know that to be the case? Because in October, Tom Feeney at the company I work for in Oviedo, Florida, that did just that. And when you say did just that, it would rig an election? It would flip the vote 51 49 to whoever you wanted it to go to and whichever race you wanted to win. And would that program that you designed be something that elections officials that might be on county boards of elections could detect? they never see it. So how would such a such a program, a secret program that uh, fixes the election, how could it be detected? You would have to view it either in the source code, or you'd have to have a receipt and then count the hard paper against the actual vote total. Other than that, you won't see it. Given the availability of such vote uh, rigging software. And the testimony that has been given under oath of substantial statistical anomalies and gross dis dis differences between exit polling data and the actual tabulated results. Do you have an opinion whether or not Ohio election, the Ohio election, presidential election was hacked? Yes, I would say it was. So in other words, there's absolutely no assurance whatsoever on anything with regard to these machines. Absolutely none. 인터넷상에서 꽤 많이 제가 만든 게 아니고, 네. 인터넷상에서 이제 만든 건데, 이 앞에 자막을 어떤 분이 붙인 거예요. 제가 붙인 게 아니라. 그 2004년에 뭐 토론회라고 하는데 토론회가 아니라, 미의 공청회에서 음. 어이 프로그래머 클린턴 커티스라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네. 이제 공청회 한 내용의 일부를 어떤 다큐에서 찍은 것을 그러니까 자료화면을 다큐에 집어넣은 것을 일부를 이제 추출해서 누가 번역해서 올려놓은 거죠 인터넷에 도달하는 거이 커티스라는 사람은 네. 이제 2000년 외 플로리다 부시가 처음으로 당선됐던 음. 그 선거 있잖아요. 네. 그때 당시 공화당의 플로리다 주어 대변인이었던 톰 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 커티스라는 사람한테 와서 이 사람은 공화당원이었어요. 이 프로그램 원래. 네. 와가지고 어 자기가 원하는 숫자대로 투표 결과가 나오도록 프로그램을 짜달라 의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처음에 그것이 아마 그런 부정이 있을까봐 그걸 잡아내기 위해서 이런 테스트 모델을 만드는 거다 생각하고 그걸 만들어 줬어요. 아, 원래 의도를 모르고 그냥 만들었다는 네. 얘기네요? 근데 이제 나중에 그게 아니걸 알고 양심선언을 하는 거죠. 어, 근데 처음에는 그런 주장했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고, 근데 이제, 어, 미국에서 그 이후에 있었던 선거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제대로 보도된 적이 없지만 주별로 그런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자, 이후에 서 이제 공청회를 열고 이사를 부른 거죠. 이 핵심 주장은 간단해요. 개표 조작이 가능하다. 미국의 개표 시스템 가지고는 프로그램만 가지고 손만 보면 개표 조작이 가능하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는 개표 조작이 일어났다고 믿는다. 라고 이제 주장하고 미국에 관련 대학교 많이 등장합니다. 클린턴 커티스를 우리나라 언론사 중에 만난 사람이 없어요. 아, 음, 네. 인터뷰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and it took all of the votes, put them together, and basically made the vote come out 51-49. Pretty much like your election, right? Why 51-49? Because if you have it 50-50, you take a chance on uh, forcing a, a handcat. So you want it just far enough apart that it looks like a victory that you can't contest, but not far enough apart that it's easy to look at. but you never see it happen. It happens in the machine. You know, the, the supervisor elections could be standing right there and they would never know what happened. 이 사람 주장은 간단해요. 어, 어떻게 투표가 되건 투표를 모아, 표를 모아서 자기가 원하는 어, 표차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한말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선거 결과를 알고 있었어요. 정확하게. 그래서 그런 말을 당신들 선거 결과 없이 슷하지 않냐고 그런 말을 하죠, 지나가는 말로. 뭐, 의미 있는 말이죠, 자기들, 자기 딴에는. 이 사람 주장을 제가 면밀히 검토를 해봤어요. 우리랑 개표 조건이 달라서 우리하고 상황이 안 맞는 이야기도 있고, 또그 주장 중에는 검증되지 않거나, 혹은 오류라고 생각되는 부분도 있는데, 아, 그거 맞구나 싶은 주장도 있어요. 이제 프로젝트 두 번째 2012에서는 이런 전문가들이 있죠. 선거도 이해하고 그리고 그 뒤에 개표 시스템도 이해하는 전문가들이 어, 꽤 있습니다. 전 세계를 잘뒤져봐 관련 자료도 꽤 있고 이런 사람들을 찾아내고 그리고 그 주장들이나 그 자료들 그 시스템을 우리가 비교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2010년에 작동했던 우리 시스템은 과연 그러면 어떤 오류도 없었는가? 그리고 그 과정 그 과정의 결과를 기록을 남기려고 하는 거죠. 그게 두 번째 프로젝트예요. 네. 네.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네. 기대되네요. 이것도 어떤 내용이 결과물이 나올지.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를 구 한다는 걸 알고 많은 분들이 응원 영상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듣고. 끝내기 하겠습니다. 다큐멘터리 작업을 한다는 것은 기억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마음속에서 기억하기 위한 거죠. 어, 기억을 유지하기 위한 이 작업에 함께 해주십시오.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세월호 영화 다이빙벨 이제 극장에서 까이고 어, 인터넷 다운로드를 시작했는데요. 이고행기를제 친구 김어준이 따라온다고 합니다. 한발씩 단단간 공격적인. 영화인 듯 한데요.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친구 김어준은 절대 여러분들, 배신할 친구 아닙니다. 아니라고 믿습니다. <laughs> 프로젝트 부 여러분들, 진실을 지금 바로 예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벌써 1년이 다가오는데요. 여튼 크라우드 펀딩 잘 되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어, 역사의 기록으로, 영상의 기록으로, 우리 마음의 영혼이 남는 그런 작품이 나왔으면 소망한 말씀 드립니다. 화이팅! 아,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을 때 많은 국민들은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된다고 얘기 했습니다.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 나라에서 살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이 제대로 규명되지 않으면 재발방지는 어렵습니다. 왜 세월호가 침몰했는지 그 진상을 제대로 알 때만이 우리는 다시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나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국회에만 맡길 수 없습니다. 세월호 대책위원회에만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호준 총수 기대합니다. 진실을 제대로 규명하려는 김호준 총수의 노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축구중계하는 서영욱입니다. 저는 지금 아시안컵 결승전 중계를 위해서 후주 시드니에 와 있는데요. 이번에 또 김호준 총수께서 의미 있는 일을 기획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프로젝트 부가 꼭 성공을 해서 어, 멋진 작품, 그리고 우리가 궁금해했던, 우리가 슬퍼했던 그 일의 진실을 조금 더 확실히 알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부프젝트 화이팅! 오직 객관적 사실과 증거들에 입각해서 과학적인 검증과 논리적 추론의 방법만으로 세월호 침몰의 진실을 밝히겠다는 다큐멘터리 영화 인텐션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세월호 문제니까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세월호를 생각하고 환기하고 기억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을 합쳐서 이 일을 중요한 계기로 만들어야겠죠. 힘냅시다. 고맙습니다. 세월호 사건은 우리 역사에서 잊을 수 없는 가장 비극적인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세월호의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단지에서 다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으로 자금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도 들었습니다. 10만 원짜리 넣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많이 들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그 크라우드 펀딩 꼭 해야 됩니다. 그 김어준 총수가 저를 반명교사로 삼은 건데 제가 다큐멘터리 만든다고 한 2억 달여 넣었다가 망했거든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이 파산하면 안 되는 거죠. 좋은 일은 집지 일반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첫 번째 세월호 프로젝트 굉장히 어려운 프로젝트가 될 거고요. 2012도 만만치 않은 어려운 프로젝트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걸 약속할 수는 없고요. 어, 다만 할수 있는 만큼은 다할 것이다. 어. 그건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원을 해 주시든지, <laughs> 말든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어?